오른쪽 끌려 있다.
자, 저거 살리는 거 봐줘. 싹 피해주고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 일어나세요.
그렇지. 다 잡아주고. 어, 위도우. 오케이. 아, 제가 좀 치죠? 여러분. 아, 까비. 왜, 왜 쟤 나 안 보냐?
멀어.
아, 근데 튕겨내기 좀 잘하고.
왼쪽이 중앙.
아, 잡아놨는데. 위도우가, 위도우가 안 보이는데? 오케이, 위도우 여기 있었고. 자, 튕겨내기. 그렇지. 자, 위도우 또 잡아주고요. 오케이, 또 잡으려고. 그니까 트레가 와줬는데, 까비. 어떻게, 어떻게 잡았노? 아, 아. 뭐?
응, 수고.
형 위도우 잘하네. 형 위도우 잘하네. 아, 나 옛날에 위도우가 most였지. 저격 치명타 저격. 이 정도면 위도우 킹.
아타 아타반피 아타반피 아타반피.
아, 힐 좀 줘.
게이트 볼.
씨발, 피 사십을 이십 초 열려가지고.
에, 개피, 개피, 내 거다 이거. 이거 내 거다. 이거 내 거다. 얘 때리지 마.
게이트.
아.
에, 내 궁게이지, 내 궁게이지. 앞에 다 내 궁게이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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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칠십구 퍼센트 인정.
아, 네, 계세요.
<laughs> 뭔 소리야?
좀 실망했고, 형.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다음 턴에 용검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한 조를 맞추네. 어. 오케이, 괜찮아.
뭐, 이 사람 뭐 이렇게 잘 쏴? 뭐야 이거? 맞았다. 갈게.
어. 나이스. 계속 잘 끌었다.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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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그대로 이어가.
어, 한조 소리 나는데?
어, 한조 이 층.
야야 보러 보자 보자.
아니!
와, 형 한쪽까지 잡았으면 진짜 무조건 이긴 건데. 볼필, 볼필.
야나 힐 좀. 시그마일 시그마일 시그마일.
돌필인데 밀어볼래? 잡아놨다 이거.
시그마일.
오케이 오케이.
불사 빠짐 미안해.
어이구. 한조 뒤에, 한조, 한조 뒤에, 얘들아. 한조 필.
한조 어디? 아이고 오빠.
아, 개빡치다 진짜.
아동이지 갈 준비.
오케이 오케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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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보여줘. 그렇지. 하나 더. 그렇지. 하나 더.
또 쳐줄게, 또 쳐줄게.
개피 개피 개피.
트래커 트래커 트래커.
야, 날봐. 호구야, 호구야, 날봐.
아, 야, 이거 힐 없는데?
그렇지. 아래, 아, 호구야. 아, 호구야.
아니, 모이라 형이 햄찌국에 뒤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?
아, 이거 자꾸 교환났어.
나나나, 나나나나,
한쪽 개피?
일로 가면 난 일로 가고. 나이스. 이러면 여기 그랩 없잖아.
기다려.
아, 안녕해봤자.
여기서 안 따이면 돼요.
이제 내려갈게. 너 이제 쿨 돌잖아. 응, 안 돌아.
모이라 어디 갔어?
<laughs> 나 궁 찼어. 이거 나 혼자 갈게.
우리 아나 힘들어. 우리 아나 힘들어.
어, 나 혼자 갈게. 나 혼자 갈게.
천천히 해봐요. 샤, 아, 굴리피.
나 진짜, 아, 진짜 쿨.
메시 살리는 거, 메시 살리는 거. 나이스 일. 호호야, 호구 줘, 호구, 호구.
겐지 못 올라오나?
아니야, 먹었어요.
나이스 나도.
아나님, 나 위에 누웠어. 아나,
한 대 맞췄어. 한 대 맞췄어.
아나님, 나 위에 누웠어. 아나. 어. 그래서 이렇게 가죠. 여기 막혔나? 여기 막혔어? 여기 딱 구석에 쏘면 있잖아. 그럼 위도가 까꿍 하면서 올라오거든. 그럼 내가 까꿍 하면서 잡아주면 돼.
겐지 있어요 상대.
아, 상대 겐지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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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씨발, 왜, 왜 보는데? 뭔데?
주방 콜해요.
오
주방 콜해.
<laughs> 어, 나이스.
쉣.
어, 잔다. 뭐야, 어떻게 되었어?
겐지 한 대.
나이스.
한조 반, 한조 반, 한조 반이야. 한조 반이야 겐지님.
더해 더해 그거 줄게.
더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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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.
주방 있어, 주방 있어.
더해, 더해,
더해 더해.
주방 있어, 주방 있어.
더해.
왼쪽 방금 봐, 방금
쿠키 하나 더 있어. 쿠키 하나 더 있어.
더해, 더해, 더해.
브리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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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필. 쿠키 하나 더 있어.
잘 받았어, 잘 받았어.
더 들어가.
더해, 더해, 더해.
아, 빼자, 빼자, 그냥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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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스펠, 스펠 빠질게.
필.
아니야,
나이스. 일단 이겼어 기선제야.
더해? 더해, 더해, 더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어.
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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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.
주방 없어, 주방 없어, 우리.
필.
방향 여기. 여기서, 오, 헤드.
꺼져.
방 있어?
주방 있어, 주방 있어.
또 어딘지 알려주면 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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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쏘 쏘. 어야
윈스 뒤에.
나도 채워봐, 나도 채워봐.
나노 윈스 왔어?
꺼져?
나노 윈스가, 나노 윈스가, 나노 겐지가, 나노 겐지가, 나노 겐지, 나노 겐지,
나이스.
나노 겐지가 나노 겐지.
나노 겐지. 줘, 주면 돼, 주면 돼, 주면 돼. 줘. 아, 야, 주방을.
한주 반 주방 없어요.
얘 위도 견제좀 위도 견제좀 얘 위도
이 층에 위도, 이 층에 위도.
한단 힐 줘?
견제좀.
오케이, 하게. 떨궜어, 떨궜어.
아, 저, 야, 주방 있어? 주방 몇 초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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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없어, 없어.
주방 몇 초?
상대 주방 없어. 실패 없어.
쿠키 줬어 쿠키 줬어 나.
어, 렐레 뺐다, 개꿀.
아, 나 살려주세요.
주방 없어.
아이고야.
두피. 아.
위도 어딨어?
비도 한 대, 비도 한 대. 맞았어, 맞았어. 어나 나 나 죽는다 나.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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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오케이.
에이.
아, 불기통 개사기. 아, 우리 하나 죽는구나.
아, 위도 개피.
살리러 왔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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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디 보자. 너, 나 여기 있다. 아!
무빙?
레벨 빠졌고.
아씨.
주방.
나이스.
으아!
주방 줘봐요.
이 층 위도, 이쪽 이 층 위도.
나 못 봐.
어, 쿠키 하나 더 줄게.
나이스.
아니, 진짜.
나이스.
아니, 왜 자꾸 나한테 와, 얘네.
꺼져?
와, 나이스.
나이스.
야, 호구가 공호겠는데? 나, 자리 케어 안 되나, 이거?
필인데.
찾았어.
도영 안 보여. 와, 나 피타일.
자, 오른쪽에, 오른쪽에.
야, 이거 주면 안 돼. 이거 진짜 주면 안 돼.
나 쿠키 없어.
여기 살아야 돼.
집결 끼고 정면 갈게. 뒤에 맥크리 돌아. 뒤에 맥크리.
아, 나 살아. 할만한데, 이거?
맥크리 뒤에 있어. 맥크리 뒤에 있어. 나 말했어.
할만해, 할만해.
어.
아이고, 원일 안 돼, 원일 안 돼, 위도님.
아, 근데 진짜 이걸, 이걸 지네. 질 줄 몰랐는데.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